자, 11번 문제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어떤 가역 사이클 있네, 그죠? 열기관에 대해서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전체 온도 이제 구하라고 했는데, 자, 이상기체 동작물질 가역 사이클 열기관. 자, 이게 바로 카르노 사이클이죠. 우리, 그죠? 카르노 사이클이 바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면, 자, 열량 나와 있네, 그죠? 자, 받은 열량이 3kJ, 전초 열에, 그 다음에 버려진 열량이 1.5kJ. 이거 적어볼까? 예, 적어봅시다. 3kJ. 버린 열량이 1.5kJ. 그 다음에 온도가, 이게 TH는 600K. 전체 온도는 얼마인가? 이게 TL은 얼마인가 물어봤습니다. 이게 TH고. 그죠? 자, 그래서 카르노 사이클에 대해서 우리 PV 선도도 기억을 하세요. 이렇게 카르노 사이클이 여기에 등온 팽창을 하면서 열을 받습니다. 열 받으면서 등온 팽창합니다. 그 다음에 단열 팽창을 하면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등온 압축을 하면서 열을 버리고, 그 다음 단열 압축하고, 이런 사이클을 가지고 있는 게 카르노 사이클입니다. 자, 그래서 카르노 사이클 열 효율은 우리 자, 고온에서 받은 QH분의 한 일의 양 W가 되죠. 그래서 W는 QH 빼기 QL이 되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효율이 되는데, 자, 요걸 가지고 보면 온도에 대해서만 우리 보면 카르노 사이클 효율이 온도만의 함수이기 때문에, 자, 요 식으로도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뭐냐면 카르노 사이클 열 효율이 온도만의 함수이기 때문에, 자, 요거처럼 자, QH분의 QL 요 비율하고 TH분의 TL 이 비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요 식을 썼어요. 그냥 요 식만. 효율에 대한 값은 안 나와 있잖아요. 그죠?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요 식만을 가지고 썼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요 식에서 TL을 구하려면 양변에 곱하면 되니까 TL은 TH 곱하기 QH분의 QL이 되고, 주어진 값 600K, TH 600K 넣고 QH는 3 여기에 그 다음 QL은 1.5 예, 넣고 계산했더니 300K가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정답이 5번 300K가 이제 정답이 됐습니다.